일 화 눈사람 킹콩 대소동. 와, 재밌다. 우리 그냥 가자. 나도. 잠시 후. 야, 자, 이, 이거 공격해봐. 아, 잘하지, 잘하지, 잘하지. 그, 그거야. 그거야. 가자. 이 자식들이 진짜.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. 어, 어, 왜 없어졌지? 어, 어딨어? 어, 우리 눈사람 어딨지? 아, 뭐야. 이렇게 보여준 거야? 이렇게 장난치려고 나한테 보여주라는 거야? 나 갈래. 어, 이게 아닌데. 너희 녀석들! 으아! 으아! 누구가 볼까? 어, 제가 왜 저, 왜 살아있지? 어, 내가 가봐야겠어. 어, 꼬꼬 위험해. 티비나 켜볼까? 음. 아함. 음. 재밌다. <laughs> 어, 이러더니 내가 가봐야겠어. 이 녀석, 나 덤벼. 아, 어, 안 돼. 재밌다. 어, 이게 무슨 소리야? 어, 어, 이게 무슨 소리야? 공룡 소리 같은데. 어, 저는 우리 눈사람이 나, 어, 엄청 이상해졌어. 어, 어, 이럴 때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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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봐야겠어.
너 동작 그만해. 예, 넌 도대체 누구야? 내가 너 주인이야. 어, 어, 기억 안 나? 어, 이 기억 안 나. 야, 화가 난다. 너 같은 자식은 동작 그, 그만할 수 없어. 자, 이야, 안 돼. 어, 뭐지? 이 자식이 진짜. 야, 이때라? 야, 그, 아, 이게 뭐야? 이거 나. 이 자식아. 이, 어딨어? 어딨어? 어딨냐고? 어? 아, 나 여기 있지롱. 아, 미야, 이 자식아! 일로 와! 예, 너 혼내줄 거야! 야, 야, 아, 아 이거 나라고! 아, 아 저리 가! 이렇게, 아, 동작 그만! 예, 다 그만할 수 없어! 싫은데, 예, 어디 까불어! 이, 이, 이 땅꼬마들 새끼들! 일로 와! 예. 아, 박치기! 안 돼! 이, 이 쎄군 이 자식! 날 괴롭히겠다! 자, 자, 아, 방패 보라고! 예, 날 때리고, 내 목을 잡아당기고! 왜 날 때려? 헤헤헤. 나, 내가 너보다 나이 많아? 어, 그, 그런가? 어, 그래. 네가 몇 살인데? 나, 나 이제, 이제 삼 학년이야. 어? 난, 난 유치원생인데. 하, 하, 나 친하, 친하게 지내다. 그래. 이, 이제 확 풀었네. 다음 날. 아까 미안했어, 친구들. 이제 사이좋게 지내다. 그래, 그래. 그렇게 하면 안 돼. 맞아. 뭐, 뭐, 뭐. 아, 착하지? 아, 이 자식. 어, 이런, 이런, 이런 게 아니지. 어, 난 친하게 지내자. 하하하하. 나는, 난 착한 아이야. 하하하. 난, 난 하, 학교 안 다니는 유치원생이거든. 하하하. 그러면 여기까지. 안녕.